과거 웹툰 작가 이말년으로 활동했으며 현재 인터넷 방송인으로 엄청난 성공을 이룬 이병건 침착맨에 대해 알아보자. 침착맨은 만화가 이말년이 하스스톤 방송을 하던 시절 운빨게임이지만 조금 더 침착한 자가 승리한다는 뜻으로 사용한 예명이다. 한창 웹툰을 연재하던 때 인터넷 방송은 단순한 취미생활이었으나 이천십육 년 이말년 서유기가 완결되고 난 이후 본격적으로 방송 활동의 비중을 높였다. 주호민이 침착맨 방송에 출연하게 된 계기는 침착맨이 그의 작업실에 얹혀 생활하게 되면서 종종 방송에 출연하게 되었는데 반응이 굉장히 좋아 고정 게스트 느낌으로 협업하여 많은 콘텐츠를 진행. 십만에 머무르던 유튜브 구독자가 폭발적으로 치솟았고 십구 년 중반에 오십만 돌파, 이십 년 유월 말 칠십만을 넘어섰으며 현재는 구독자 이백십육만 명으로 엄청난 성장을 이루었다. 침착맨 본인이 엄청난 은혜를 입었다고 말할 만큼 채널 성장의 지분이 큰 편. 주호민은 팬들 사이에서 방송 잘 도와줘, 멘탈 관리도 해줘, 털도 안 날려 콘텐츠까지 짜주는 최고의 사이드킥으로 평가받는다. 둘이 친해진 계기는 주호민이 예의상 밥 한 끼 먹자고 한 걸. 바로 그 다음 주 기안팔사까지 데리고 주호민의 신혼집에 찾아와 아끼던 술까지 다 까먹고 갔다고 하는데 그 이후 본격적으로 친해졌다고 한다. 그렇게 채널 성장에 힘입어 지상파 방송국에 밀리지 않는 섭외 능력으로 많은 게스트들이 방송에 출연했으며 광고방송과 씨에프 출연 그리고 지상파 방송 등으로 활동을 넓혀가고 있다. 디씨인사이드에서 침착맨이 좌파이며 빈약한 추측을 근거로 사이버 불링을 가한 적이 있는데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가 끝난 다음 날 침착맨 주호민이 유닛짜장을 주문하자 이것을 윤석열 비하 아니냐며 침착맨을 조롱하는 글이 개념글에 여럿 올라갔고 이후 침착맨 유튜브에 좌표를 찍고 공격하자는 선동글이 개념글에 올라왔다. 국내 야구 갤러리, 실시간 베스트 갤러리, 스트리머 갤러리 등이 이에 동조했고 이십이 년 삼월 십이일 유튜브 댓글 도배 및 테러를 자행했으며 침착맨과 그의 가족들을 조롱하는 댓글이 다수 게시되었다. 가만 냅두니까 좌빨 좌창맨이 됐어. 나는 정치에 관심도 없고 잘 모른다라고 말하면서 억지 프레임에 하나하나 반박했지만 다음날 가로세로 연구소에서 침착맨이 광고한 맥도날드 케이티에 대해 불매운동할 것을 부추기기도 했다. 침착맨은 과거 학창시절 지금보다 훨씬 날카로운 인상으로 일진이라는 썰이 돌았는데 한 독자가 쪽지로 이 썰에 대해 문의했고 노노 엑스밥이었음이라고 답변한 적도 있다. 여러 차례 헛소문이라고 주장했지만 이미 밈으로 자리 잡은 상태이고 일진맨이 찐따 취급을 받는 안산은 대체 어떤 곳이냐는 밈이 파생되기도 했다. 최근엔 일진썰을 부정하는 이유가 갱이어서 라는 추측이 돌고 있다. 기안과는 동거도 한 적 있을 정도로 친하다고 한다. 과거 주호민과 기안을 누가 키웠냐로 언쟁을 하기도 했으며 셋이 많은 방송활동을 함께하고 있다. 오후 도발로도 유명한데 하스스톤을 플레이하던 당시 많은 비판과 훈수에 오후 도발 왜 하냐고 라며 눈을 까뒤집는 모습이 임팩트를 남겨 밈화되었다. 나 혼자 산다에도 이 오후 도발 영상이 나왔을 정도. 침펄토론 시즌투를 계획하면서 샌드박스 측에서 지원을 제안해 프로그램을 진행하기로 했는데 계약서도 없고 출연료도 없었으며 방송지체와 음향상태 그리고 연출 문제까지 겹치며 여론이 안 좋아졌다. 이에 가족들과 휴가를 간 와중 새벽 한 시에 야외 길가에 앉아 방송을 켜고 이렇게 할 거면 그냥 회사 접어라며 폭로했는데, 침펄토론 시즌투는 침착맨이 주호민의 도움을 너무 많이 받아 이번 기회에 은혜를 갚고자 펄튜브에 업로드하려고 했고, 주호민은 이에 시즌투를 반대했지만 침착맨이 설득해 강행한 것이며, 사과를 받아야 하는 침착맨이 휴가 중인데 전화를 해 사과문 검수 요청을 했고, 책임자가 아닌 직급이 낮은 매니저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태도로 욕을 먹었다. 구찌 의자는 래퍼 염따와 함께 청담동 구찌 매장에서 구매한 천만 원짜리 의자이며 본인은 강매당했다고 하는데, 이 의자를 구매하지 않았으면 주호민에게 죽었을 것이라고 한다. 이 의자를 구매하기 직전 주호민은 이미 사백만 원 상당의 핸드백을 강매당했기 때문 침착맨은 폴리에스테르가 일 그램이라도 껴있으면 의자를 구찌 매장에 던져버린다고 분노했지만, 의자의 재질은 고급 난연사 폴리에스테르로 결국 백 퍼센트 폴리에스테르며 이 의자는 피식대학에서 무료로 인수하게 되었다. 열두 명으로 구성된 배도라지 크루의 일원이다. 매직박과 기열킹이 주축이 되어 만든 산하 조기축구회 자동문 축구단이 있는데, 최근 김풍과 침착맨이 모임에 나온다고 하며 브이로그를 올리기도 했다. 오랜 기간 방송을 해온 만큼 몇 번 논란이 된 적이 있는데 대부분 작은 논란이다. 십칠 년 사월 침착맨 채널의 히오스 영상에서 한 유저가 어그로성 댓글을 달자 이에 침착맨이 해당 시청자에게 거참 준내게 깐죽대네 야벌새끼가 라고 답글을 남기며 차단했는데, 이후 차단을 당한 시청자는 네이버 지식인의 이말년을 신고하거나 사과하게 만들 방법이 없을까요? 라는 질문글까지 올리며 판을 키워나갔고 이를 본 극성 팬들이 몰려들어 글쓴이와 모욕죄가 성립될 수 있다는 답변을 한 변호사까지 비난하는 사건이 일어나 결국 침착맨은 사과 방송을 진행했다. 이천이십 년 유튜버 뒷광고 사건이 터지고 몇 개의 광고를 카페와 생방에선 광고임을 언급했으나 유튜브 홍보 영상의 광고라는 점을 제대로 드러내지 않았다며 사과했다. 이십일 년 침착맨 트위치 채널에서 디코인이라는 유튜버가 가상화폐 관련 방송을 십오 분간 송출하는 사건이 일어났는데, 이는 해킹이 아닌 과거 외부 촬영 당시 현장 피씨 송출 프로그램에 스트림 키를 등록해뒀고 그 컴퓨터로 녹화해오던 디코인이 실수로 녹화 버튼이 아닌 방송 버튼을 누르면서 생긴 사고였다. 과거 다음팟에 성공적으로 정착했으나 당시 다음팟은 후원 개념이 없었고 결국 아프리카티비로 이적 베스트 비제이까지 달았지만 이천십오 년 정식 계약을 맺고 트위치로 이적했다. 당시 하스스톤과 동양하스 그리고 히오스를 가끔 플레이했는데 유독 히오스에 애착을 갖는 모습을 보여 히오스 수장이라는 별명이 생겼다. 침착맨은 현재 세 개의 채널을 운영 중인데 본 채널은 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로 편집한 영상이 올라오며 침착맨 플러스 채널은 쇼츠와 본 채널에 못 올린 영상까지 올라가는 채널, 침착맨 원본 박물관은 풀버전이 올라가는 채널이며 유튜브 생방송 또한 이 채널에서 진행한다. 세 채널의 수익 모두 정확하진 않지만 엄청난 수준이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